금천구 아파트도 인기가 높은 곳은 분명 존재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혹한기를 지나며 수많은 아파트가 가격 조정을 겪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출 규제, 금리 인상, 거래 절벽 속에서도 굳건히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금천구의 대표 아파트들이 존재합니다. 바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가 주목하는 지역입니다. 입지, 학군, 교통, 개발 호재, 브랜드 프리미엄 등 입지적인 강점이 분명 존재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빠졌다고 다 나쁜 게 아닙니다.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 지금부터는 오히려 기회의 문이 열릴 시점이죠. 이번 분석을 통해 여러분이 찾는 안전한 진입점이 바로 어디인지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락 후 반등을 노리는 타이밍, 금천구 국민평형 인기 아파트 순위 탑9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9위 시흥동 벽산 5단지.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관악산 벽산타운 5단지는 2004년 8월에 준공된 최고 20층의 단지로 총 25개 동 2810세대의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서울 금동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 단지로 주변 학군도 나쁘지 않으며 금천구청역과는 도보로 접근이 제한되나 마을버스가 수시로 다녀서 교통 접근성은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에 편의시설 및 호암산과 관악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숲세권의 단지로 조용하고 쾌적한 자연환경이 특징인 아파트입니다. 30평형 기준 2021년 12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7월 15층이 5억 6,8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1억 8,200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24.3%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5억 2천만 원이며 중층이 5억 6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3억 7천만 원부터 형성돼 있습니다. 2023년 초반에 5억 원이 붕괴되기도 했지만 서서히 상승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대출 규제로 인하여 단기적인 수요 절벽이 형성되며 지금은 거래량이 줄어들어 정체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천구청 복합행정업무타운 개발과 신안산선 착공으로 인한 호재가 겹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단지로 인식이 되지만 주변 아파트 단지 대비 상대적으로 가격 방어가 좋습니다. 8위 시흥동 우방아파트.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우방아파트는 2002년 12월에 준공된 최고 25층의 단지로 총 8개 동 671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앞서 설명한 벽산타운 5단지와 인접한 지역에 위치한 아파트로 24평형부터 43평형까지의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구는 서울 탑동초등학교 및 금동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주변 편의시설 및 마을버스 등으로 인하여 교통 접근성이 나쁘지 않습니다. 32평형 기준 2022년 1월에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6월 19층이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1억 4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19.3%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13층이 6억 원입니다. 전세는 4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관악산 자락에 위치해 조용하고 자연 친화적인 단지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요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단지도 대출 규제로 인하여 거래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신안산선의 호재로 인하여 향후 가격 상승의 여력이 있지만 현재 부동산 시장의 상황으로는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적입니다. 실거래자 및 투자자는 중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하지만 실거래자에 유리한 단지입니다. 투자적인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수익을 많이 볼 수 없는 구조입니다. 7위. 독산동 한신아파트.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한신아파트는 1991년 8월에 준공된 최고 24층의 단지로 총 13개 동 1000세대의 아파트입니다. 32평형과 46평형으로 구성된 중대형 평형 중심의 아파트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려다 많은 분담금 등으로 재건축으로 전환했습니다. 금천구청역까지 도보 10분 이내의 역세권 아파트로 서남부 일자리 밀집 지역인 가산디지털까지 20분 이내에 직주 근접이 가능합니다. 32평형 기준 2021년 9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7월 15층이 6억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2억 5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29.4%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5억 7천만 원이며 11층이 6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4억 2천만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2025년 독산동 B구역이 신속통합 후보지로 선정되었고 재개발 추진으로 인하여 점차 안정적인 가격 상승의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최근 부동산의 흐름은 대출 규제로 인하여 거래량이 줄어들었고 수요 관망세가 나타나 단기적으로는 상승 여력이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실거래자에게 유리한 시장이며 매수자 우위의 시장입니다. 다만 재개발 및 재건축으로 인하여 한신아파트는 서울 외곽이라는 인식에서 점차 벗어나 미래 수요를 품은 입지로 거듭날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현재 저평가 상태에서 점진적인 상승이 예상되지만 아직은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6위 독산동 금천현대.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금천현대는 2002년 9월에 준공된 최고 24층의 단지로 총 10개 동 996세대의 아파트입니다. 독산역과 금천구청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독산역이 도보로 10분 이내로 접근은 가능하며 아울러 대중교통 편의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서부간선도로가 아파트 옆에 자리하고 있고 실제로 안산이나 시흥의 출퇴근 및 서울 지역 직주근접자까지 주거 만족도는 나쁘지 않죠. 또한 안양천변에 위치하여 생활 편의성이 좋고 학구는 독산역 인근에 위치한 두산초등학교입니다. 32평형 기준 2021년 9월 8억 1,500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5월 17층이 6억 5,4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1억 6,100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19.8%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6억 1천만 원이며 11층이 6억 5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4억 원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매물은 다소 늘어난 반면 거래량은 둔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전세 수요는 안정적이나 매매 수요는 대출 규제 영향으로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죠. 매물 구성은 급매 수준과 중간 호가로 양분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실수요자에게 유리한 구조이며 안양천 생활권과 중대형 평형 희소성으로 가족 단위 수요에게 인기가 있는 단지입니다. 입지 대비 저평가 상태로 장기 보유에 적합한 단지이며 단기 수익 실현은 어려운 구간입니다. 중장기적으로 공급 축소와 저평가 매력으로 반등 여력은 있습니다. 5위 가산동 두산아파트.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두산아파트는 1998년 3월에 준공된 최고 25층의 단지로 총 18개 동 1495세대의 아파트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의 직주 근접한 입지의 아파트로 24평형부터 49평형까지의 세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역세권은 아니지만 마을버스 및 광역버스 등 교통은 나쁘지 않습니다. 인근의 이마트 등의 대형 상권과 학군도 안정적이며 생활 편의성과 자녀 교육 여건 모두 우수한 입지입니다. 32평형 기준 2021년 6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7월 7층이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1억 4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16.5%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6억 4,500만 원이며 21층이 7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4억 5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대출 규제로 인한 수요 관망세로 매물 수량은 소폭 증가하였고 실거래량은 눈에 띄게 감소 중입니다.
급매물 우선 거래가 나타나고 있으며 호가보다 낮은 실거래가 다수 존재합니다. 전세 수요는 꾸준한 반면 매수 수요는 보수적인 상황입니다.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상당히 제한적이며 전세가율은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현재는 보수적 매수세가 유리한 시기이며 수익 기반과 실거주 수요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실속형 입지로 평가됩니다. 4위 시흥동 무지개 아파트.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무지개 아파트는 1980년 12월에 준공된 최고 10층의 단지로 총 5개 동 639세대의 아파트입니다. 현재 사업시행인가를 통과하여 향후 가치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아파트로 45년 이상 지난 구축으로 28평형 기준이 실제 지금의 32평형의 전용 면적 활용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또한 금천구청과 금천구청역에 인접하여 생활 편의성이 나쁘지 않죠. 학구는 금나래 초등학교입니다. 28평형 기준 2022년 2월 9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6월 3층이 7억 2,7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2억 5,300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25.6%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최저 매물 가격은 8층이 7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1억 5,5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무지개 아파트는 재건축 진행 중인 45년 이상 노후 아파트로 전세가율이 아주 낮은 단지입니다. 재건축 기대감으로 매물수는 제한적이며 투자자의 관망 매물과 급매물 간의 가격 차이가 크죠. 현재는 노후화와 저층 위주의 단지 구조로 인하여 실수요자에게 저가 전세 수요의 거래뿐입니다. 투자도 향후 재건축을 노린 중장기 투자 대상이며 신안산선 및 금천권역 재편 등과 맞물려 장기적인 호재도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상승 여력은 제한되나 전망은 나쁘지 않죠. 다만 현재는 수요 관망세가 우세하기에 보수적인 투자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3위 독산동 중앙하이츠빌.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빌은 2004년 10월에 준공된 최고 22층의 단지로 총 7개 동 554세대의 아파트입니다. 33평형 단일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로 독산역에 인접한 역세권의 입지입니다. 가산 디지털 단지와 인접한 직주 근접의 아파트이며 학구는 두산초등학교이고 주변에 여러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으며 안양천변에 인접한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33평형 기준 2021년 7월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6월 4층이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며 1억 6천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18.4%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7억 1천만 원이며 11층이 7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5억 원부터 시작합니다. 매물은 꾸준히 유지되나 급매와 일반 매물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대출 규제로 인하여 하향 안정세이지만 전세 수요는 꾸준하여 가격 방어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세가율이 높아 갭 투자 접근이 가능한 단지입니다. 직주 근접의 단지로 교통 접근성이 높고 주변 인프라가 우수하여 실수요자에게 유리한 지역입니다. 현재 투자 수요는 상당히 위축해 있지만 향후 가치 상승 기반은 충분하죠. 단기적으로 급등보다는 안정된 실거래 기반 중심의 흐름을 예상합니다. 회복기를 노린 투자도 가능하지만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2위 남서울 힐스테이트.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남서울 힐스테이트는 2014년 8월에 준공된 최고 29층의 단지로 총 19개 동 1764세대의 아파트입니다. 금천구청역과 석수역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안양천과 인접하여 실거주 만족도도 높은 단지입니다. 시흥대로를 따라 금천구청역이 주력이며 문백초 및 다수의 학원들이 위치해 학군 수요도 우수합니다. 준신축 단지로 주거 만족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34평형 기준 2021년 9월 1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6월 17층이 9억 4,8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1억 8,200만 원이 하락한 하락률 16.1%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8억 5천만 원이며 16층이 9억 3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5억 7,500만 원부터 형성돼 있습니다. 현재 금천구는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이지만 이 단지는 비교적 거래가 유지되는 편입니다. 실거주를 위한 매수 수요가 꾸준하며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의 선호도 덕분에 급격한 가격 하락은 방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출 규제로 수요 관망으로 인하여 갭 투자나 단기 투자자 유입은 감소한 상태이며 수요는 실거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매물은 일정 수준 존재하지만 급매물이 빠르게 소진되는 경우도 종종 보이죠. 신안산선 개통 및 서남권 교통망 확축 등으로 입지 프리미엄은 점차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기적인 하락이 있었지만 중장기 회복 및 재상승 흐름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수요자와 중장기 투자자 모두 주목할 만한 단지입니다.
1위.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는 2016년 11월에 준공된 최고 35층의 단지로 총 11개 동 1743세대의 아파트입니다. 금천구에서 보기 드문 신축 대단지로 금천구 대표 랜드마크 역할을 하고 있으며 금천구청역과 도보 접근이 가능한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학구는 서울 금나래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금천구청과 안양천 근접으로 쾌적성이 우수합니다. 34평형 기준 2021년 10월 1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2025년 7월 19층이 11억 2,500만 원에 거래되며 최고 가격 대비 2억 4,500만 원 하락한 하락률 17.9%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저층이 11억 원이며 중층이 11억 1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6억 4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대출 규제로 거래량이 급감하였고 다만 급매물의 빠른 소진으로 하락이 크지 않았습니다. 중장기 보유자 중심의 매수세가 서서히 유입되는 양상입니다. 분양가 및 기타 비용을 포함하여 5억 원 가까운 금액이었지만 가격이 하락된 현재도 장기적인 가치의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향후 10년 정도는 신축 프리미엄 유지가 가능한 단지로 생활권 확장 및 신안산선 개통 등 외부 호재에 따른 미래가치 상승에 더 주목할 필요가 있죠. 지금은 단기 매매 차익보다는 중장기 시세 회복과 보유가치 상승형 투자에 맞는 지역입니다. 부동산 시장 전체가 얼어붙은 지금 아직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금천구도 예외는 아닌데요. 이제는 급매를 기다리는 관망세가 아니라 장기적 가치를 선점하는 기회의 시기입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생활권의 프리미엄과 미래 개발 호재에 집중해야 할 때죠. 당신이 실수요자든 장기 투자자든 지금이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결정은 여러분의 몫이며 기회는 이미 눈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금천구 국민평형 인기 아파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